아, 자, 해도 되겠죠? 자, 빨리빨리 넘겨주세요. 빨리빨리. 여러분들 불편하잖아. 빨리 끝내줄게요. 아, 아. 자, 뒤로 넘기세요. 뒤로. 뒤에 다 못 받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다 됐죠? 됐죠? 자, 거기 써있는 거 무관하게 쌤이 몇 가지만 공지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 신분증 확인을 잘하세요. 알겠죠? 여러분들 가장 좋은 건 주민등록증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주민등록증이 없다, 뭐 가져갈 거예요?
학생증.
아, 재수생들은 학생증 안 되고 너희 신분 보증 기간이 끝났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삼들 같은 경우는 학생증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생증에 사진, 생년월일, 학교장 직인까지 나와야 인정을 해줘요. 만약에 그게 없다, 지금 빨리 대체제를 마련을 해야죠. 주민증이 제일 좋고 학생증이 그 다음인데 생년월일, 사진, 사진이 나 안 같으면 안 돼요. 사진, 그 다음에 학교장 직인까지 있어야 학생증을 인정을 해줍니다. 알겠죠? 그게 없다.
네.
최악의 상황에는 우리 청소년증 있죠? 그걸 가져가시면 되고, 그것도 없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생기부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학생부. 생기부 앞표지, 거기다가 학교장 직인을 찍어달라고 해서 직인만 받아서 그거 들고 가시면 되니까 최악의 경우에는 그렇게 준비할 수 있다. 이런 걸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이제 시험을 보잖아, 얘들아. 예비종이 있어. 작년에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오케이. 그러니까 막 계속 시계 본다고 안 그래도 됩니다. 십 분 전, 오 분 전, 일 분 전으로 하겠다고 올해는 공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예비종이 있어. 그러니까 어, 계속 시계를 보면서 어, 어떡하지? 이러지 말고 편하게 가라. 쌤아 이해되죠? 시험지에 집중해라. 요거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죠? 근데 우리 시험이 좀 늦게 끝나잖아. 근데 점심 먹어 안 먹어?
먹어요.
네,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험을 지금 보러 가는 애들은 학원에서 간식을 싸주니까 상관이 없는데 집으로 가는 친구들 있잖아요. 간식을 가방에 넣어가지고 가세요. 그러면은 가방은 따로 보관을 시킬 겁니다. 근데 쉬는 시간에는 가방에 접근이 가능하니까 그때 꺼내서 먹어라. 당 떨어지면 안 돼요. 삼 교시에. 알겠죠? 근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사실 먹는 것 때문보다도 마실 거를 좀 준비하세요. 하다못해 텀블러라도. 정수기는 있을 테니까. 알겠죠? 근데 그것도 없으면 손에다 이렇게 물 마시면 좀 그렇잖아. 시원하게. 그러니까 준비를 똑바로 해가라. 이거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귀마개는, 귀마개는 사실 감독관 재량이에요. 허용을 안 하면 감독관이 안 된다고 하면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귀마개를 꼭 써야 된다. 물어봐, 감독관한테. 안 된다고 하면 그냥 받아들여. 알겠습니까? 그걸 쓰면은 내년에 시험 봐야 돼. 그죠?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여라. 쌤 알겠죠? 근데 해군사관학교는 전반적으로 허용을 안 합니다. 그건 알고 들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물어봐라. 그랬어! 이럴 수도 있어요, 감독관이. 그러니까 이거는 감독관 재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감독관한테 물어보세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 공식적으로 화장실 시험 중에도 갈 수 있다가 원칙이에요. 감독관 동행하에 갈 수 있어요. 근데, 근데 가면 시험 망했지 뭐. 쌤은 이해됩니까? 국어 오십 분인데 화장실 갔다 온다고? 그러면 안 되겠죠, 사실. 그러니까 아침에 시험장 도착하면 똥이 마렵든 안 마렵든 무조건 화장실 가서 최선을 다해. 그래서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라. 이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쌤만 이해하죠? 네, 네, 시험 중에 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라. 나 지금 너무 어떡하지? 막 이러지 말고 손 들고 화장실 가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나 안 가는 게 베스트다. 특히 국어 영어 시간에는 이거 흐름이 깨져버리면 사실 끝난 거죠. 그러니까 안 가는 게 베스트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동강령 받았죠. 거기 맨 앞에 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다. 긴장되면 똥 마렵다. 쉽게 얘기하면 그럼 꼭 지사제를 드시고 가세요. 설사 막아주는 약이거든요. 참으세요. 그거 먹고. 알겠습니까? 옛날에 쌤은 군대에서 쌤은 이제 장교로 군대를 했잖아요. 훈련을 받으러 가면은 화장실이 너무 더러웠어요. 여기서 쌀 수 없다. 그 생각하고 지사제를 먹곤 했었습니다. 삼 일 동안 난 안 싼다.
약간 그런 생각으로. 웃자고 한 소리예요. 근데 하루 정도 먹어도 되니까 내가 너무 설사를 하거나 이런 상황이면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지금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다른 얘기라서. 삼 번을 보시면 시험장 도착하면 책상과 의자 상태를 꼭 확인을 하세요. 알겠죠? 흔들리면 이 행동강령은 뒤에 국어 예열 지문을 넣어놨어요, 쌤이. 그러니까 내일 들고 가셔서 만약에 책상이 흔들거린다, 앞장을 찢어서 괴어두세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놔라. 시험 보다가 달그락달그락 이런 씨발 하지 말고 아, 미리 다 해놔라. 그것 때문에 시험장에 일찍 가는 거야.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거 꼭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육 번 봐봐. 육 번. 답을 맞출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 같은 시험장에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야, 너 이십육 번 몇 번 했어? 이거 하지 말고 다음 시간을 위해서 마인드 컨트롤 하세요. 그래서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 한 대 피고, 물론 시험장은 금연입니다. 농담한 거라고요. 근데 아무튼 어, 답 맞춰보다가 기분 나쁘지 마시고, 어차피 내가 틀렸을 확률이 많잖아. 그러니까 기분 나쁘지 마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 집중하셔라. 그거 좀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죠? 그리고 그 뒤에는 국어에서 너무 중요하게 쌤이 이거만큼은 해달라 두 개를 써넣었어요. 작년에 썼던 거랑 좀 바꿔봤는데, 얘들아 시간이 많아요 적어요? 국어 시간이 없죠? 빨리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 빨리 간다고 생각하면은 날림독해가 될 수밖에 없어. 지문과 선지를 읽을 때는 침착하고 꼼꼼하게 읽겠다. 알겠습니까? 단! 망설여지는 순간에는 과감해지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겁니다. 실전에서. 쌤 알겠어요? 그 두 개, 세 개 중에 망설여지는 거 이런 거 오래 끄는 건 용납되지 않아요. 그게 일 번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 빨리 가야 된다고 선지를 대충 읽으면 절대 안 돼, 얘들아. 그러면은 사관학교 시험은 잘 볼 수가 없어. 정교한 일치가 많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분석해 왔죠. 그러니까 그거 잘하고 오셔라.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예요? 지문을 읽다가 이해가 안 돼. 그럴 수 있어, 없어? 그럴 수 있잖아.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면 과감하게 한 발 뒤로 빠져서 구조 보고 빠지세요. 알겠습니까? 지문을 크게 읽으라고. 세부적인 거 이해 안 되는 거 붙잡고 있지 말고 한 번 읽고 두 번 읽었는데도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안 되겠다. 구조 중심으로 독해하고 일치나 맞추고 넘어가자. 이게 여러분의 attitude. 쌤 이해돼요? 그걸 이해하겠다고 덤벼들다가는 그 다음 지문을 풀 시간에 여기다 다 날릴 거야. 이 지문 다 맞아도 의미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문이 이해가 안 되고 뭐라고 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순간이 왔을 때는 구조를 파악하고 풀 수 있는 것만 풀고 넘어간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사관학교 지문 특성상 구조만 똑바로 봐도 절반 이상을 맞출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네, 그거 똑바로 해달라. 그거 부탁을 드립니다. 국어는 그 두 개. 그거는 쌤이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요. 그 뒤에는 예열 지문 드립니다. 그러니까 한번 아침에 한번 쫙 보시고 시험 보면 어떨까? 여기까지가 쌤이 말하고 싶은 유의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왔죠. 그러니까 내일 가서 베스트를 가시고 쌤이 했던 가장 중요한 얘기는 그건 것 같아요. 얘들아, 잘 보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요. 오늘 끝나면 일단 논다. 여기다가 포커스, 내 머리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고요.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아, 나 이거 떨어지면 씨발 이런 하지 말고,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실전에는. 단순해지세요. 그리고 용감해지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커리어 하이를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긴장감에 눌리면 가장 좋은 상태는 오십일 퍼센트의 자신감과 사십구 퍼센트의 긴장감입니다. 그러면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는 거야. 근데 이게 뒤집히면 망하는 거예요. 쌤아, 이해돼요? 긴장감에 눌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연한 자신감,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도 좋으니까 남은 시험을 보는 순간에는 스스로를 믿으세요. 과신이라 해도 좋습니다. 너의 판단을 믿고 너의 독해를 믿어라. 알겠습니까? 네, 그거 잘 하시면 돼요. 알겠죠?